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이나 위 내용물이 역류해서 식도 부위에 염증이 생긴 경우를 말하는데요. 역류성 식도염 치료를 받은 후에 증상이 없어지면 다행이지만 문제는 약을 복용하더라도 약간 증상이 완화되었다가 다시 증상이 심해지거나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위와 식도 사이의 괄약근, 즉 하부 식도 괄약근이라고 하는데요. 이 하부 식도 괄약근의 이상 때문이라고 흔히 알고 있는데요. 제가 23년 이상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을 치료해본 결과 위와 식도 사이의 괄약근이 느슨해지는 것은 부차적인 이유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주된 원인을 종합적으로 설명해드리면요. 첫 번째로는 위 또는 장부의 담적병 또는 담적증후군이 원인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만성 체기가 원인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선천적 체질적으로 위장 기능이 약한 것도 원인이 되고요. 네 번째로는 비만 등 복압이 증가해서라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실제 임상에서는 이 네 가지 원인이 별개로 작용하기보다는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또는 네 가지가 동시에 작용해서 하부 식도 괄약근의 이상이 발생하고요. 그 결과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